자, 근데 중요한 것은 이제 축성은 이제 그래서 타락된 자연물을 성스러운 존재로 바꿀 수 있는 것이고, 다시 말하면 카톨릭에서 말하는 교황, 주교, 사제의 능력이란 것은 그 타락된 자연물을, 인간 포함해서 타락된 자연물을 성스럽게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힘이 에네르기아라고 말하는 건 정교회입니다. 정교회는 그 에네르기아라는 신의 활동으로서 그것이 작동이 되는 것이고, 그 원성사에 의해서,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그거를 쓸 수 있게 되었지만 그것이 이제 그 성령이 원성사로부터 온 것은 아니라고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초자연적인 능력이란 것은 축복하고 축성하는 것, 타락된 것을 정화해서 성스러운 것으로 바꾸는 것, 특히 자연 자체를요. 그래서 우시아와 에네르기아는 설명드렸었고요. 근데 문제는 그 성사가, 다시 말하면 현대 성사가 그만한 힘을 발휘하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가장 단적인 것이 병자 성사를 했을 때 과연 병이 낫는가, 이런 거거든요. 칠성사에 해당하고 성사는 그 자체가 효과를 내야 되는데, 그래서 카톨릭에서는 점점 이제 그 교리가 힘을 잃고 그 세상이 변해가는 것에 대해서 그냥 얹혀가려고 하게 됩니다. 세상이 이제 뭔가 이제 종교다원주의, 뭐 불교도 이제 깨달음으로 가면 그 신성함을 얻는다. 그런 얘기가 세상에서 막 많은 사람들이 믿으면 그래 우리도 그거 받아들여, 이런 식으로 세상이 먼저 바뀌면 그 카톨릭은 거기에 따라갑니다. 그런 식으로, 왜냐하면 성사가 더 이상 힘을 발휘 못하기 때문에 그러고 있습니다. 근데 정교회는 그 카톨릭이 떨어져 나갔지만 가장 오리지널한 형태를 가지고 있다는 동방 정교회의 경우는 아직도 그만한 성사가 그만한 힘을 발휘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제 저 에네르기아를 체험하는 방식에 의해서 그럽니다. 그러니까 칠성사가 사효성이 아니라 에네르기아가 발동을 해야지 되는 걸로 봅니다. 실제로 세례를 받으면 세례를 받는 사람이 무엇인가 느껴져야 되는 것이고, 병자 성사를 쓰면 환자가 무엇인가, 뭐 그게 기가 됐든 뭐가 됐든 느껴져야 되는 것이고, 이런 것이 정교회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성사는 아직도 힘을 발휘하고 있고, 정교회 사제들은 그러한 힘을 다루는 것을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호노리우스에서는 이제 악마를 부르는 것인데, 과연 악마란 것이 무엇인가? 그래서 원래 성경에 의하면 이제 타락천사하고 그 타락천사를 추종하는 전제천사의 3분의 1이 반란을 일으킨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반란의 이유는 인간 때문입니다. 원래 천지가 창조되기 전에 천사들이 창조가 됐는데, 그 천사들이 그 후에 인간이 만들어진 다음에 인간을 위해서 일을 하고 인간의 명령을 들으라는 말을 듣고 거기에 대해서 반란을 일으키는, 우리는 인간의 아래 존재가 될 수가 없다 라고 해서 반란을 일으킨 것이 루시퍼고, 그 루시퍼한테 3분의 1의 천사들이 가담을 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낙원으로부터 쫓겨나게 되고, 그 쫓겨난 천사들은 이 후에 이제 아담과 이브가 이제 쫓겨나고, 그런 다음에 그 후손들인 인간들이 있는데 그 인간의 여성들하고 사이에 이제 네피림이라 불리는 그러한 거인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추락한 천사들이 이제 그 만났던 인간 여인들한테 그 비밀스러운 지식을 남겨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지식을 그 어머니가 네피림은 자식들한테 줬고, 네피림은 거인이지만 굉장히 지적이고 지성적이었고, 그래서 인류의 여러 가지 지식을 알려줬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네피림들 때문에 이제 노아의 홍수 사건이 일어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악마란 존재는 결국은 신한테 대항했다가 이 땅에 떨어진 존재들이고, 그래서 이제 그리고 또한 하늘의 그 지식들을 가지고 그 비밀스러운 지식을 그 사람들한테 알려주는 존재라고 그 영지주의나 오컬트 쪽에서는 그렇게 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마법의 기본은 이와 같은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악마가 꼭 나쁜 존재라는 뜻은 아닙니다. 물론 신학적으로 보면 나쁜 존재지만요. 그거는 이제 신학의 얘기고, 오늘은 신학 얘기는 가장 가능하면 최소화해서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영지주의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구약의 신과 신약의 이름 모를 신은 다른 존재다. 그리고 구약의 신이 가짜 신이고 신약의 신이 진짜 신이고, 그리고 영지란 것은 부정을 통한 침묵과 그 침묵 속에서 체험하는 인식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부정을 통한 침묵입니다. 부정을 통한 침묵이란 것은 우리가 그 선종불교에서 이것도 아니다 저것도 아니다 계속해서 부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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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돼서 아무것 도대체 알 수가 없는 고요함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한 침묵이 부정을 통한 침묵입니다. 그렇게 해서 그 침묵 속에 머무르게 되면 그때 무엇인가가 인식이 됩니다. 불교에서는 이걸 공적영지라고 합니다. 아주 아주 고요하게 비어있는 것 속에서 신령스러운 앎이 나타나게 된다. 그것과 완전히 똑같은 얘기입니다. 그 영지란 단어의 뜻은 그 일반적인 논리를 부정을 통해서 붕괴시켜서 고요한 침묵 속에 들어가고 그 침묵 속에 머무르면 체험이 되는 인식이 있다. 그것이 이제 영지라는 단어가 됩니다. 공적영지와 거의 같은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마법이라는 것은 에네르기아에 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우시아가 이제 다시 말하면 신의 본질이 이제 그 신의 본질이 이제 이 세상에서 활동을 하는 것을 다루는 것. 예, 조금 이따가 이제 그 답을 조금 드릴게요. 그 예를 들면 카톨릭에서 말하는 것이나 이제 여기서 보면 그 신의 활동력을 다룰 수 있는 것은 신부님이나 주교나 교황밖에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그 조직에 들어있지 않은, 다시 말하면 주교나 신부가 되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 신의 힘을, 다시 말하면 어떤 세상에 영향을 미치고 영적인 세상에 영향을 미치고 하는 그런 힘을 다룰 수 없다라는 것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를 다루고 싶었던 사람들이 마법이라는 이론을 만들어내게 된 것이죠. 예, 아무튼 이제 오늘 거 다시 이제 올라와 있을 테니까 나중에 다시 보시면 됩니다. 아마 한 3, 4, 빠르면 한 모레 뭐 정도에 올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교황 호노리스에서라는 게 그렇게 교황이 이제 자기가 그걸 모았다 뭐 이런 얘긴데요. 이제 그런 뜻이 있고요. 또 하나는 그 악마를 숭배한다는 그런 악마의 성경이나 이런 것의 많은 수가 신부님이나 주교들이 쓴 것들이 많습니다. 그냥 그분들이 자기 내면에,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마법 이론의 대부분이 중세 때는 이런 영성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신부님들이 쓰신 게 참 많습니다. 그런데 당연히 기독교적인 부분을 빼고 당연히 저자 이름을 바꾸고 이런 식으로 한 게 많죠. 그리고 이제 교황 호노리우스의 마도서는 에크하르트라든지 이러한 기독교 영성주의 운동이 일어나기 바로 직전에 그 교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때 이미 그러한 영성주의 운동이 막 일어나기에 무르익었던 그 당시의 교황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카톨릭이 마법하고 진짜 관련이 많은 건 사실이고요. 개신교에서 축성이 가능한지요? 예, 아니요. 죄송합니다만 아닙니다. 왜 아니냐면 개신교에서는 타락한 것은 그냥 타락한 대로입니다. 그것이 깨끗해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축성 자체가 안 됩니다. 하지만 그 절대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 신부는 다 항상 성사를 하기만 하면 이제 그게 작동을 하게 돼 있죠. 아까 사효성이라고 했으니까. 왜냐하면 이 사람 자체가 이미 자연물에서 다시 말해 타락한 사람에서 성스러운 사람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한 성사 자체가 이제 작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랬는데 이제 개신교에서는 그렇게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무엇인가 했다고 해서 그것이 이루어진다고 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연물의 축성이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다만 하나님이 자기가 원해서 축성을 하셨을 때는 뭐 축성이 되는 것이겠죠. 근데 개신교에서도 여러 가지 개신교가 있기 때문에 땅밟기라든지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가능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개신교는 만인 사제론을 따르기 때문에 크리스찬은 카톨릭의 제일 높은 경지의 성자하고 똑같습니다. 성모 마리아가 할 수 있는 것은 일반 크리스찬도 다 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 개신교의 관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신교에서는 그냥 개신교 신자면 카톨릭에서 말하는 모든 건 다 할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축성이 교리적으로는 말이 안 되지만 만약에 나는 이제 그게 말 된다고 본다. 왜냐하면 이게 그 개신교 쪽에서도 성공회라든지 감리회 쪽에서는 이게 받아들여지는 것이거든요. 그런 축성 자체가. 그러니까 그런 개념으로 본다 그러면 저같이 이제 장로회 쪽 사상을 갖고 있다 그러면 칼뱅 사상을 갖고 있다 그러면 안 된다고 보겠지만 웨슬리라든지 그 성공회 그 사상으로 보면 그 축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쪽으로 내 신학적인 관점을 그쪽으로 둔다 그러면 크리스찬은 다 축성이 가능합니다. 신부가 하는 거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카톨릭 배경에서 생각하는 무속 같은 그런 것도 있고요. 예, 호노리우스의 마도서의 경우는 이북이나 서적 가지고는 할 수 없고요. 그 축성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그거를 필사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 이북을 가지고 별로 페이지 수 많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그대로 필사를 한 다음에 뭐 더 좋은 거는 뭐 그 양피지로 된 노트 같은 경우 이제 그 서양 오컬트 샵에서 팔던데, 그래서 양피지 노트 같은 거에다가 그래서 이제 그 뭐 용의 피나 이제 그 비둘기의 피나 이제 그런 종류의 이제 잉크를 가지고, 실제 용이 아니라 그 나무 그 진액을 가지고 만든 것이지만 그런 특별한 그걸 가지고 축성된 펜 가지고 필사를 잘 하셔가지고 들고 가서, 내가 이미 축성을 할 수 있으니까 내가 축성을 해도 됩니다. 기독교인이라면. 아니면 이제 그 가서 축성을 받으셔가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쓰고 이제 필사한 것을 하면 그 마도서 자체가 신성한 마도서가 돼서 그 마도서에 있는 내용을 읽을 때 그대로 작동이 된다고 보는 겁니다.
다른 마도서는 종류에 따라서 그런 과정 안 해도 되는 게 있죠. 근데 이제 안 되죠, 잘. <laughs> 다른 마도서의 경우는 더 많은 걸 훈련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황금 유체 훈련이라든지 사박자 호흡이라든지 사트바 스크라이라든지 아스트랄 프로젝션이라든지 굉장히 많은 걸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마찬가지예요. 차라리 이게 더 단순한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축성하는 과정을 남한테 맡겨서 외주를 줬으니까요. 안 그러고 다른 마도서는 이제 축성하는 과정을 기본적으로 이제 LBRP서부터 시작해서 이제 뭐 굉장히 많은 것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지는 소환 마법 레시피라든지 바돈의 소환 마법 실천인가요? 그 책 같은 거 번역돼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차라리 이게 더 쉽구나. 이제 외주를 주는 게 교황이 아니라 이제 신부님한테 외주를 주는 게 훨씬 더 쉽구나라고 생각하게 될 겁니다. 카톨릭 배경에서 생겨난 무속, 예, 근데 카톨릭 자체에 내재적으로 그런 요소들도 많이 남아있거든요. 왜냐하면 귀신 악마를 쫓는 것과 그 초기 기독교가 이제 이렇게 분리되어 있지는 않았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있을까요? 교재에 나옵니다. <laughs> 교재에 나오면 뭐냐면 신부님이 말씀하신 도중에 어떤 파트에서 어떻게 말을, 그러니까 조그맣게 그렇게 말을 하라고 돼 있습니다. 몰래. 예, 책에 나옵니다. 책에 나오고 저기 그 카페에 보면 제가 링크로 그 블로그, 그 지금 이 책 번역자 그 블로그로 링크돼 있거든요. 거기 보면 하는 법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는 단지 그 마법진이 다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그 마법진을 제대로 보려면 이 책을 구입해서 보셔야 되지만 그렇지 않고 대략적으로 어떤 거다 보실 거면 이제 그 블로그로 링크된 블로그로 가셔서 글을 읽어보시면 됩니다. 예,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웹툰이든지 원래 이 시리즈 지금 지식살롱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시리즈는 앞으로 웹툰이나 웹소설 같은 거 쓰시는 분들이 소재거리를 찾아서 올 수 있는 그런 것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진지하게 이거를 직접 하실 분들보다는 그냥 이걸 소재로 사용하셔가지고 재미있는 스토리를 만드실 수 있는 분들이 있으면 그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혹시 계시다면 이거 보고 아, 스토리를 만들겠다고 하시면 이제 저희 이 채널이나 우리 카페나 이런 데를 좀 소개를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본 같은 데 많죠. 이런 소재의 만화들이. 근데 이미 한물 갔습니다. 이런 건 너무, 너무 많았어가지고 과거에. 제일 괜찮았던 거가 저는 이제 그 이노센스 W인가요? 그런 거가 있었는데 3권짜리입니다.
나름 재밌게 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은 좀 일찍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한 요 정도 얘기를 나누면 될 것 같고요. 혹시라도 이제 좀 이런 식으로 옛날 지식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궁금하신 거가 있으시면 그 얘기 주시면 거기에 대해서도 이런 식으로 그 방송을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은 이제 기문둔갑인데 내일 기문둔갑에는 이제 수밀이라고 해서 이제 주술적인 조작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다룰 거고요. 그 부분 역시도 마찬가지로 이제 웹툰이나 웹소설 쓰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좋은 내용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후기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에네르기아 이런 거 없이 축성하면 그냥 말하기만 하면 <laughs> 되는 거냐고요? 예, 그러니까 에네르기아나 이런 것이 없이 축성하려면 그게 문제입니다. 이제 결국 사람은 자기 자신을 제일 못 믿거든요. 제일 못 믿으니까 이제 그거를 내가 축성을 해도 될까? 그렇거든요. 일단 크리스찬이면 하면 됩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에네르기아나 이런 게 없으면 그 성당에 잠깐 <laughs> 가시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그 마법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한국에 그렇게 많은데, 아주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되는데, 그 사람들이 뭐 지리멸렬하게 살거든요. 그 지리멸렬하게, 물론 다른 쪽 도 닦는 사람들도 지리멸렬하게 사는 건 마찬가지지만, 이제 특히 더 저희 지리멸렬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은데, 그 이유가 실제적으로 마법을 작동시키지 못해서 그래요. 에네르기아를 작동 못 시키기 때문에. 그러니까 에네르기아가 작동이 안 되면 신의 활동을, 그러니까 마법 자체가 시작이 신의 활동을 어떻게 내 마음대로 신을 활동시킬 거냐예요. 문제는. 그러니까 마법을 하느냐 못하느냐는 내 마음대로 신의 활동을 컨트롤할 수 있으면 마법을 하는 사람이고, 내 마음대로 신의 활동을 하지 못하면 마법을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근데 마법 이론만 파고 이론에 대해서만 그렇게 하고 거기 있는 훈련법 그렇게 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진짜로 신은 타자, 객체이기 때문에 내 안에서 있는 것이 아니거든요. 내 밖에서 작동하고 있는 그런 신의 활동력을 어떻게 내 안에서 일어나는 것으로서 변화시킬 수 있느냐, 이거의 문제입니다. 크롤리도 이것에 대해서 얘기했고 다이안 포춘도 이것에 대해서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내면에서 만든 의지나 의도를 가지고 어떻게 인과율을 넘어서 작동시킬 것이냐, 이런 얘기들이 다 그 같은 얘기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마법이란 것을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신의 활동을 내가 컨트롤할 수 있을 것인가? 신의 활동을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이 과연 존재할 것인가? 당연히 기독교인 특히 그 칼뱅 사상이라고는 없다고 봅니다. 신은 독자적으로 활동하기 때문에 인간은 신의 활동에 개입을 할 수 없다고 봅니다. 하지만 마법사들은 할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마법을 수련을 하고 훈련을 하고 공부를 하고 학습을 하고 있는 거죠. 어떤 믿음 체계든지 이제 그거는 자기가 선택해서 가는 것이고요. 자, 아무튼 이제 그와 같이 이제 마법을 정리해 봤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이제 좀 더 자세하게 훈련법이나 이런 것들은 아마도 이제 그 다음번에 그 오프라인 강의 때 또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 후기 남겨주십시오. 감사합니다.